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여러분들 대한전선 잘 가고 있죠? 예, 우리가 봐도 잘 가고 있는 흐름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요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 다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매일은 분석을 못 드리지만 그래도 2, 3일에 한 번씩 제가 꼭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AI 관련주의 대장이 될 수밖에 없어요. 주의 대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이유는 뭐야? 이유는 뭐냐면 AI 관련주의 대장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뭐야? 전력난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그렇죠? 요즘 뭐 그래픽 카드가 막 녹아든다 막 그런 얘기도 나오는 거 보시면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전력난 이슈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 얘는 이게 다시 이슈가 시작되면 대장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왜냐면 기업이 한 우물만 파고 있어요, 이제는. 예전에는 많은 것들을 했지만 이제는 한 우물만 파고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자, 우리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어디가 가장 중요한 자리야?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됐을 때 최근에 이거잖아. 얘가 9,000원짜리가 뭐 2만원까지 올랐던 이유면 AI 전력난이야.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 장대 양봉을 굉장히 중요한 봉으로 잡아야 돼. 이거는 정말 의미가 있는 양봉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양봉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추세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경우에 얘 같은 경우 여기에 절반 있죠. 이 절반이라는 가격을 굉장히 중요한 지선으로 잡아야 돼. 그래서 여기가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여기를 잘 지지하면 무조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고 다시 들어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가장 중요한 자리는 뭐다? 지금은 여기야. 여기에 절반이야. 대략적으로 지금 12,500원이냐. 그럼 주봉에다 12,500원을 긋습니다. 12,500원을 긋고, 그쵸? 제가 볼 땐 여기 안착하면 얘는 무조건 갑니다. 예. 딱 좋은 자리야. 지금 12,500원이 급등시키기 정말 좋은 자리네요. 예. 그리고 뭐냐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가 거래량 자체도 굉장히 소강된 상태죠, 거의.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면서 거래량만 터져준다면 크게 문제 없고, 주봉에서도 일봉에다도 12,500원 거요. 자, 이렇게 12,500원을 그으면, 그쵸?
딱 맞아. 자, 이게 매물대 체크를 한 자리잖아. 이 시가죠. 매물대 체크를 한 시가기 때문에 여기만 제대로 안착을 해주면 얘는 크게 문제 없어. 그리고 신용잔고율 자체도 완전히 거의 없죠. 바닥권. 이제 뭐야. 얘는 시장에 관심도 없는 거야, 지금. 신용으로 살 사람들이 없어. 그럼 뭐야? 얘는 어느 정도 매집은 끝난 상태야. 매집은 끝났고 이제 보다 매물대 체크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매물대 체크를 어떻게? 예, 여기서 한 번 더 윗꼬리 만들어주고, 그렇죠? 거래량 터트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착하면 얘는 100% 갑니다. 100%는 어렵지만 그래도 70%는 상승할 수 있는 확률로 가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종목 물량 뺏기지 말고 꽉 잡고 계시고요. 제가 하나 종목을 더 드릴 건데 이제 대선 정책주를 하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선 정책주는 무조건 사셔야 되죠. 지금 시장이 우리가 지금 지나면 또 5년이라는 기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대선 정책주 하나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시장의 주도 테마는 뭐예요? 시장의 주도 테마는 뭐예요? 대선이에요, 대선. 그쵸? 그래서 제가 지금 한번 뽑아봤더니, 자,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 어때요? 오리엔트 정공 같은 경우도 18배 올랐어. 500만 원만 있어서 어때요? 500만 원만 있었어도 거의 1억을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야. 그쵸? 얘는 뭐야? 상지건설은 완전 최근에 급등을 했죠? 최근에 급등을 했어. 500만 원만 있으면 어때요? 4천만 원이란 말이야. 뭐 써니전자는 뭐예요? 안철수 관련주죠? 얘도 4배나 올랐어. 얘도 안랩도 2배나 올랐어. 이게 여러분들 기간이 오래 걸렸어요? 기간이 오래 걸렸어? 아니요. 불과 1개월. 아니면 오리엔트 정경 같은 경우 3개월 정도, 3개월? 그렇죠? 12월부터 해서 그냥 18배 올랐단 말이야. 보통은 대부분 기간이 뭐다? 한 달 이내야. 한 달 이내. 그럼 여러분 이거는 지금 어떤 관련주야? 여러분들이 볼 때도 이건 뭐야? 대선 인맥주죠. 그렇죠? 대선 인맥주야. 그렇죠? 그런데 최근에는 여러분들 이 대선 인맥주가 계속 올라 안 올라? 이 대선 인맥주는 뭐예요? 이제 끝이에요. 이제 끝. 대선 인맥주는 이제 끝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이 뭐예요? 여러분들 볼 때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는 뭘까? 여러분들 어떤 테마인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한번 보시면, 자, 요즘 보시면 어때요? AI 관련 공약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지금 뭐 1순위죠. 1순위인 후보도 굉장히 AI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최근에 AI 관련주들이 여러분들 시장에서 많이 오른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또 최근에 보세요. 예, 대선 주자들이 너도나도, 그쵸? AI 관련해서 100조 원, 200조 원을 투자한다는 뉴스들도 굉장히 여러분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지금 여러분 과연 어떤 종목을 사야 될까요? 맞습니다. 이제는 5월 폭발 예정인 대선 정책주를 사야 돼요, 여러분들. 자, 완벽한 재무구조. 우선은 저는 세력주더라도 완벽한 재무구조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세력의 매집이 완료됐어요. 자, 이번에 마지막 기회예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내가 대선 인맥주를 못 샀어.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대선 인맥주를 못 샀어. 그래서 내가 수익을 못 봤다면 이번엔 놓치지 맙시다. 이번 마지막이에요, 여러분들. 그렇죠? 아까 여러분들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이거 보셨잖아. 봤잖아. 18배, 8배. 순식간에 이게 기간이 오래 걸리는 거 아니죠? 자, 봅시다. 그러면 이 종목은 무조건 사야 돼요, 여러분들. 5월 대폭발 대선 정책 수혜주예요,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대선 정책주가 시장을 판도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5월에 쇼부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 이게 6개월 막 그렇게 걸리는 거 아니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5월에 매수를 하셔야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하기 원하시는 분들, 예, 영상에 있는 번호로, 자, 이번엔 뭐라 그럴 거예요? 정책이라고 쓰시면 돼요. 정책이라고만 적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저는 그래요. 이 주식을 왜 사야 되는지 이게 중요하지 않아? 왜? 그쵸? 도대체 왜? 언제 상승하는지, 그쵸? 이 부분을 알아야 돼. 그리고 왜 이게 정책주에 편입이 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부분에 대한 설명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참여하세요. 뭐라고요? 정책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한번 우리 올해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큰 수익 여러분들과 함께 좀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